자, 이 문제 많이 풀어봤죠? 그치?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렇죠. 여기 교점의 A, 교점의 X값부터 정의합니다. 얘를 C의 값을 A라고 하고 얘가 A고, 그러면 B의 값은 마이너스 X, B의 X 값이 마이너스 A가 되고, 그리고 여기에 있는 A와 D의 Y 좌표가 A를 넣었죠? 그쵸? 여기다 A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일이 됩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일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정의해놨으면 우리는 이제 넓이 구하러 갑시다. 이 사각형 넓이 에스에이는 밑넓이 이에이, 밑변 가로죠. 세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일 요겁니다. 이제 그림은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우리 최대값 구해봅시다. F, S, A, S prime A는 정리 좀 해야겠죠. 마이너스 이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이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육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이가 됩니다. 여기에 뭐 영 되는 애를 찾아야 돼요. S prime에서. 그래서 마이너스 육에이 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고 A 제곱은 음, 육분의 이십이, 즉 삼분의 십일이 되고 A는 풀마 루트 삼분의 루트 십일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조금 당황했을 수도 있어요. 항상 정수만 넣으다가 루트가 나오니까 루트도 실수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. 플러스 루트 삼분의 루트 십일이고 그림은 음수이기 때문에 지금 S prime A 구하고 있습니다. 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마뿔 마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내려오고 네, 마이너스 됐다가 올라갔다가 여기 됩니다. 자, A는 우리가 처음 지정할 때 여기 요 지점을 A라고 했어요. 그쵸? 요 지점을 A라고 했으니까 A는 양수일 수밖에 없죠. 양수. 그러면 다시 그림으로 들어와서 여기에서 얘는 지금 음수입니다. 마이너스니까 여기서부터 양수겠네요. <clears throat> 여기가 영이 있을 거고 중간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이 그림을 보겠다는 얘기입니다. 양수. 그럼 여기가 최대는 이겁니다. X, A가 얼마일 때? 그렇죠. A가 루트 삼분의 루트 십일일 때 최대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S 루트 삼분의 루트 십일을 값을 여기 넣어줍시다. 여기 넣을게요. 여기 넣어주면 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의 세제곱 삼 루트 삼의 십일 루트 십일 더하기 이십이 곱하기 A 루트 삼분의 루트 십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계산 들어갑니다.
자, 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이십이 루트 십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이십이 루트 십일인데 여기에 삼을 곱해주면 여기 육십육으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삼 루트 삼분의 사십사 루트 십일이 됩니다. 됐죠? 유리하기 위해서 루트 삼, 루트 삼을 곱해주니 구분의 사십사 루트 삼십삼이 되는 거죠. 요게 어, 최대값입니다.